가족이란 이름으로 날아와 가슴에 박히는 말 한마디. 답답하고 꽉 막힌 듯한 그 순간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. 삭막한 분위기의 가족 식사 자리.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의견에 혀를 차며 말합니다. 쯧쯧. 그건 그야말로 각주구검, 각주구검이지. 옛 지혜도 모르고. 모두의 시선이 쏠린 순간 며느리가 차분히 답합니다. 어머님, 강물에 빠뜨린 칼을 배전에 표시해 찾으려 했던 그 초나라 사람 이야기 말씀이시지요. 하지만 배는 흘러가고 칼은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. 상황은 변하기 마련인데 낡은 잣대로만 현재를 재단하는 것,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각주구검이 아닐까요? 자, 이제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이 사연의 통쾌한 교훈이 보입니다. 진정한 지식은 남을 공격하는 무기가 아닌 자신을 성찰하는 거울이 되어야 합니다. 한자 속에 담긴 지혜가 바로 그렇습니다. 구독 부탁해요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